레위기에서 나오는 모든 제사법은 십자가로 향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 십자가로 모든 것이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 레위기의 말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레위기에 나오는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만이 십자가의 그 모든 것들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레위기에 나오는 제사 이 종류가 이제 중요하게 나오는 제사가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예, 듣기만 해도 머리가 아프죠? 걱정하지 마세요. 머리 안 아플 겁니다. 이게 뭔지 이제 좀 알고 나면 머리가 오히려 안 아프고 좋아요. 이제 이러한 제사법이 나오고 또한 성경에는 여러 이제 이 율법이 있잖아요. 성경의 전체 구약의 율법이 쭉 나오는데요. 그게 뭔가 하면요, 도덕법이 나오고 시민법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절기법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지금 현재 이 절기법, 의식법이죠. 어머, 자꾸 복잡하게 말씀하지 마세요. <laughs> 이제 이렇게 하는데 기본 밑밥을 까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돼요. 지금 보면 도덕법은 십계명 같은 게 이 도덕법이에요. 성경 안에 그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의식법은 지금 레위기에 나오는 이런 내용들이에요. 제사 드리는 거, 예배 드리는 게 의식법이에요. 그 다음에 시민법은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이러한 것들로 나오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성경에 나오는 율법들을 이렇게 구분하자면 이런 것들이 정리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 제사를 이야기하면 그렇게 구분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왜 우리가 알아야 되는가? 이 모든 것들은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 안 하고 있는 것은 맞아요. 그렇지만은요, 그 의미와 정신은 그대로 살아있어요. 그 의미와 정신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오전에도 그 말씀을 나눴잖아요. 말씀을 나눴는데 그 의미와 정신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걸 알아야만이 제대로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 의미와 정신을 잃어버리면 제대로 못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 이렇게 함께 좀 이렇게 말씀을 나눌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그럼 오늘이 이제 번제인데, 번제가 뭔가? 번제는요, 불로 전부 다 태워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불로 다 태워 드리는 제사. 이 짐승, 이 제물을 불로 다 태워서 이렇게 드리는 제사인데, 이것이 뭔가 하면요, 구원받은 이스라엘 이 백성들이 자신의 삶을 어떤 삶으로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번제를 통하여서 구원받은 사람들의 삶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잘 제시하고 있는 게 이게 번제입니다. 여기에서 2절에서 누구든지 이 말은 뭔가 하면요, 하나님의 백성된 자는 누구든지, 성도된 자는 누구든지 이와 같은 자세로, 이 제사를 드리는 이 자세로 하나님 앞에 자신을 온전히 드려야 된다는 거. 어떻게 해요? 3절에 가서 기쁘시게 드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수 있도록 드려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기쁘시게 받는 것이 뭘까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 돼야 돼요. 이 번제는 뭔가 하면요, 우리의 삶을, 전체 삶을 완전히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삶이 어떤 삶인가? 이걸 오늘 함께 나눌 거거든요. 이 번제를 통해 함께 나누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삶이 어떤 삶인가? 그 삶은요, 첫 번째는 구원의 감격을 지녀야 됩니다. 구원의 감격. 이 구원의 감격을 이 제사를 드리면서 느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게 뭔가 하면요, 구원의 감격이 있어야 돼요. 구원의 감격. 이게 없으면요, 예배가 살아있지는 못합니다. 예배가 뭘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쁘게 드립니까? 날 구원하신 그 은혜가 너무 클 때에 예배가 살아있어요. 구원의 감격이 있어야 돼요. 구원의 감격도 없는데 뭐 십자가를 찬양하는데 십자가가 나하고 뭔 상관이야, 뭐 아무 상관없듯이 부르면 그 무슨 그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가 되지 않아요. 이 구원의 감격을 정말 느낄 수 있어야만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그러한 제사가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번제를 드리면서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이 번제물은 소나 양이잖아요. 소나 양 짐승입니다. 흠없는 짐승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하나의 어떠한 그림자에 불과한 겁니다. 진짜 제물은 누굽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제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제물입니다. 구약의 제사를 드릴 때에 이 흠없는 제물에다가 이 헌제자가, 제사를 드린 헌제자가 제물에다가 내 죄를 다 전가해요. 여기다가요. 죄를 다 전가합니다. 안수하면서 다 전가를 해요. 일로 죄를 다 연결하는 거예요. 분명히 내가 죄인인데 짐승에다가 죄를 전가해요. 그것을 안수하면서 전가하는 겁니다. 바로 우리가 죄인인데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다 맡기신 겁니까?
죄 없으신, 흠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죄를 다 맡겨버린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맡긴 거예요. 그림자 맞죠? 구약에는 이거를 짐승에게 맡겼어요. 그런데 인간의 죄를 짐승이 대신할 수 없어요. 이거는 그냥 그러한 뭔가 이렇게 모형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림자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는 어떤 모습으로 너희들의 모든 죄를 완전하게 맡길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 제물을 통해 가지고 이제 사죄하는 그러한 것으로 연결되어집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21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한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려 하심이라. 이제 그 제물에다가 모든 걸 내어 맡기면서 우리의 죄가 전가되면서 그 대신 우리에게 뭐가 오는가? 의가 오는 거예요. 우리 죄는 이쪽으로 넘겼는데 그 대신 의가 우리 가운데로 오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십자가에서 다 죄를 담당하시고 난 후에 그 대가가 뭡니까? 우리를 의롭게 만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다 담당하심으로 우리는 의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이제 그리고 피를 제사장이 이제 그 사방에다가 막 뿌리는데요. 아니, 얘 피를 왜 뿌립니까? 이 피는 뭐를 상징합니까? 피는요, 죄를 지은 자가 피를 흘리는 그러한 결과가 온 겁니다. 피가 흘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사함은요, 분명하게 히브리서 9장 21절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피 흘림을 통하여서 죄사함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제물을 준비할 때 누가 준비하는가 하면요, 제물을 준비하는 것은 헌제자가 직접 준비합니다. 헌제자가 짐승을 잡아요. 여러분 혹시 닭이라도 잡아봤나요? 여러분 닭이라도 잡으면요, 손이 불불 떨려요. 보통 사람들은요. 일반적인 사람은요, 생선도 제대로 못 해요. 여러분 한번 실험해 보세요. 살아있는 생선 잡으려고 해보세요. 막 안 잡히려고, 막 안 죽으려고 발버둥 치는데 그걸 막 기어코 막 머리를 자르고 막 하려고 해보세요. 집에서 막 돌아다니는 그 닭을 막 여러분 잡아먹으려고 해보세요. 막 손이 부들부들 떨려요. 막 하다 보면요, 손이 막 떨려요.
여러분, 이 잡으면서요, 그 정말 흠없는 그 양이나 소를 잡으면서 막 피와 그 다음에 막 땀과 눈물이 뒤범벅 되어지는 거예요. 왜요? 내가 죄 때문에 죽어야 되는데 이 짐승이 무슨 죄가 있다고 이렇게 비참하게 죽어. 막 잡으면서 막 그냥 뒤범벅 되는 거예요. 눈물로 막 뒤범벅, 이미 막 잡으면서 막 굉장히 막 그 속에서 자신의 죄의 심각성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직접 헌신자가 직접 하는 거예요. 이건 직접 하는 거예요. 하면서 막 절실히, 절절히 느끼는 거예요. 이걸요. 절절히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그 십자가 제사가 있기 전에는 이 짐승을 매번 잡아들였어요. 짐승을 매번 잡아들였어요. 그런데 이제 진짜 우리의 진정한 어린 양 되시는, 우리의 진짜 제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흠없고 점없고 죄 없으신 그분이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죄 때문에 우리가 당해야 될 멸시, 조롱, 고통 모든 걸 다 당하시고 피 흘려 죽으시잖아요. 우리 대신 피를 흘려주잖아요. 이것을 통하여서 뭡니까? 단번에 이제는 영원한 제사를 드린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짐승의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더 이상 짐승의 제사가 필요 없는 영원한 제사를 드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12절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스럽습니까? 이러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내가 구원받았어요. 이걸 제대로 알면요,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내가 믿고서 구원받았네. 십자가 그 찬양을 할 때마다 우리는 감격과 감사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걸 내가 아는 만큼, 이걸 내가 느끼는 만큼 이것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 아무리 찬송 불러도 무덤덤하고 아무 느낌도 감동이 없다면요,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지를 잘 모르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를 잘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십자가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십자가 은혜를 깨닫는 사람은요, 십자가 이 찬양을 그저 부를 수가 없어요. 가슴 뭉클하며 부를 수밖에 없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만한 이 번제, 이 제사, 이것을 정말 우리가 드리기 위해서는요, 그 번제를 드린 같이 우리의 삶을 구체로 어떻게 드립니까? 이제 예수님 닮은 인격으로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 닮은 인격. 9절, 본문 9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9절 말씀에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 내장과 정갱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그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여러분 이거 읽을 때에, 성경 혼자 읽을 때 어땠어요? <laughs> 뭐 이거하고 나하고만 상관있어. 그냥 지나가. 그냥 안 읽으면 다 통독을 안 했는 것이 되니까 그냥 읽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읽고 지나갈 것이 아니에요, 이건요. 이게 뭡니까? 물로 씻는 거예요. 예요? 깨끗한 제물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더러운 것들을 씻는 그러한 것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것은 뭔가 하면요, 염소와 양들은 더러워져 있잖아요. 그러나 이것은 결국은 제물은 원래 뭐를 의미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깨끗하고 완전한 온유한 인격을 상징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그 모든 흠없는 모습으로, 깨끗한 모습으로 완전한 제사를 드리는 제물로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5장 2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에베소 5장 2절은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생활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셨느니라. 이런 깨끗한 예수님이 제물이 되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향기로운 제물, 희생 제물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정말 이 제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하고 완전한 순결한 이 제사를 통하여 구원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 구원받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놀라운 구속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면요, 우리는 구원받은 후에 천국 들어가기 전까지 우리는 깨끗한 삶을 살아야 돼요. 예수님 인격 닮은 삶을 살아야 돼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누구 때문에 구원받은 겁니까? 흠 없으신 깨끗하신 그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어요. 내가 구원받았다면 내가 누구를 닮아야 됩니까? 내가 예수님 닮아야 되는 거예요. 날 구원하신 그분 닮는 게 당연한 거예요. 구원하신 분은 그분이시고 나와 그분이 뭔 상관, 이런 식으로 살아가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날 구원하신 그분을 닮는 인격이 내 속에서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아침마당을 저는 잘 봐요. 밥 먹을 때 꼭 아침마당을 하더라고요. 아침마당을 밥 먹을 때 이렇게 그냥 하느니 그냥 아침마당이나 보자 이래가지고 밥 먹으면서 아침마당 이렇게 보는데요. 전에 보니까 나훈아 모창 가수가 나왔는데 나훈하라 그러더라고요. 나훈하. 그러니까 뭐 생긴 것도 막 수염도 막 이래 막 길러놓고 막 이렇게 막 비슷해요. 거의 비슷해요. 막 머리도 막 스타일도 그래놓고 그런 노래를 부르는데 거의 뭐 진짜 완전히 그냥 거의 뭐 나훈아 같아요. 근데 그분을 내가 보고 내가 진짜 너무너무 놀란 것은요, 나훈아가 워낙 유명해가지고 나훈아를 닮으려고 자기가 발버둥 쳐봤는데 세상에 나훈아를 절대로 닮을 수 없는 것이 구강구조래요. 나훈아가 약간 이 앞에 치아가 돌치령이래요. 돌치령. 그래서 돌치령이기 때문에 그 돌치령 때문에 이 구강 안에서 그 특유의 그 소리를 낼 수 있는 게 있대요. 자기가 아무리 흉내를 내도 그 한계를 못 벗어나겠더래요. 그래서 이분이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놀라지 마세요. 이빨을 다 뽑았어요. 이분이 직접 이야기하는 거 다 뽑았어요. 뽑아가지고 보통 이렇게 거꾸로 넣는데 이거는 돌출 이빨로 만드는 거예요. 나훈아 닮으려고, 나훈아나 닮으려고 이빨을 오히려 돌치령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 놓았더니 세상에 나훈아가 원한 나훈아의 그 소리가 이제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완전하진 않지만 나훈아 소리가 여러분이 듣는 그 소리가 나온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제가 보면서 부끄러움을 금치 못했어요. 야, 유명한 가수 닮으려고 이빨도 다 뽑아가지고 새로 심는데 날 구원하려고 십자가에 모진 고난, 모진 고통을 당하신 예수님 닮으려고 내가 뭘 했던가? 어떤 희생을 했던가? 어떤 포기를 했던가? 어떤 것이 내가 죽었던가? 생각할 때 한없이 부끄러운 거예요. 한없이 부끄러운 거예요. 날 구원하신 그분을 닮으려고 내가 한 것이 무엇인가?
우리는 이걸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자가 닮지 않은 것은 그게 비정상이에요. 그게 이상한 거예요. 완전히 닮을 수는 없지만은요, 닮으려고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날마다 주님 닮은 모습으로 작년이 다르고 금년이 달라야 돼요. 10년 후가 달라야 돼요. 야, 정말 달라졌어요. 이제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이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이게 특별한 게 아니에요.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정상이에요. 10년 지나도 그 말 한마디도 못 듣는다면요, 그게 비정상입니다. 우리는 닮으려고 발버둥 쳐야 됩니다. 그 다음에요, 나오는 게 뭡니까? 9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자, 지금 여기서요, 내장과 정강이에 있는 더러운 부분만 물로 씻고요. 제사장 그 전부를 제단에 드리는 거예요. 전부를 드리는 거예요. 그 전부를 다 불태워서 드리는 이게 바로 번제라는 것을 우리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제약된 것만 빼고, 그것만 빼고 우리의 전부를 주님 앞에 온전한 헌신으로 올려드리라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드릴 이 번제의 정신입니다. 번제의 자세고 모습입니다. 이런 의미를 우리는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 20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6장 19절에서 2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찾아서 한번 읽어볼까요? 예, 조금 있으면 앞에 뜰 겁니다. 예, 떴네요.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빨리 동작이 빨라요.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자, 지금 뭡니까? 너희 몸은 이제 너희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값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산 것이 되었어요. 이제 네 마음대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 몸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이 도구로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뭔가 하면요, 로마서 12장 2절에서 우리가 드리는 영적인 예배입니다. 영적인 예배.
구약의 제사는요, 날마다 죽여서 드리는 그러한 제사였어요. 이제는 우리는 더 이상 죽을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대신 영원한 단번에 제사를 드렸어요. 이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죄악된 것은 죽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는 삶으로 우리의 산 제사를 올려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뜻하시는 그 삶의 제사를 올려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걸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로마서 12장 2절에 이 세대를 본받는 삶이 되면 안 돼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변화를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이 삶, 이게 바로 산제사입니다. 이 삶을 우리가 온전히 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은 누구 겁니까? 여러분은 하나님 겁니다. 억울합니까? 이게 축복이에요. 하나님 거 된 게 가장 큰 축복이에요. 하나님 건 하나님이 책임지세요. 구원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알아서 다 책임지세요. 우리의 할 일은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 우리의 할 일은 하나님 앞에 산제사를 드리는 삶. 이게 우리의 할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이 삶을 우리는 살아가는데요. 우리는 최고가 될 필요는 없어요. 최선의 삶을 살면 돼요. 세상은 1등, 2등, 최고를, 그 외에는 별 가치 없는 것으로 여겨요. 열심히 같이 했지만은요, 1등이 최고예요. 1등만 빛나지 2등부터는 별로 그렇게 조명을 받지 못하는 게 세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자, 여러분 제물을 보세요. 제물이 소하고 양하고 같아요? 비둘기하고 같아요? 안 같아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요. 몇 수십 배 차이가 나요. 그러나 상관없다는 겁니다. 얼마나 큰 제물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마음가짐, 어떤 자세로 드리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달란트 비유가 나오죠. 달란트 비유가 나오는데 그 비유에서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가 나와요. 그런데 두 달란트하고 다섯 달란트 둘 다 공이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여기에 똑같이 그렇게 똑같아요. 문구가 다 똑같아요. 착하고 충성된 종. 둘하고 다섯하고는요, 여러분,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배 이상 차이 나잖아요. 수적으로. 그러면 너 정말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이렇게 말하고 다섯은요, 충성되구나, 이렇게 이야기해야 돼요. 그런데 뭔가 똑같아요. 하나님은 최고를 요구하는 게 아니라 최선을 요구하는 거예요. 나에게 맡겨진 만큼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고 충성하면 되는 거예요. 나에게 맡겨진 분량만큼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최고가 아니라 최선입니다. 그러나 왜 한 달란트는 왜 그랬습니까? 자기에게 맡겨진 걸 제대로 안 한 거예요. 소위 말하면 직무유기한 거예요. 자기 것이 아닌데 마치 자기 것 같이 막 그냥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해버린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남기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안 했던 거예요. 불순종한 거예요. 거기에서 문제가 나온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이 번제의 삶, 이 삶의 원동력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이걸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번제를 이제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삶으로 이제 우리가 연결하잖아요. 지금 우리는 예배드리는 삶이에요. 뭐 구약의 제사를 드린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 번제의 삶을 우리가 노력한다고 되는 겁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건요. 제물이 아무리 다 있어도 제물에 붙일 불이 없으면 소용없는 거예요. 제물에 불이 붙여져야만이 제물을 태울 수 있고 향기로운 제사로 올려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제물의 불은 뭘 의미합니까? 성령을 상징합니다. 성령의 불입니다. 제단에 이 불이 어떻게 되어지는가? 제단의 불은요, 레위기 9장 24절에 보면요, 레위기 9장 24절에서 하나님께서 제단에 불을 주는 거예요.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르리라. 온 백성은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이 불을 그대로 간직해요. 이 불을. 이 불이 제단 위에 불이 꺼지지 않도록 계속 간직해 나가는 거예요. 이 불이요. 이 성령의 불이 우리 가운데 꺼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 가운데 계속 이것이 우리 가운데 타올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 말씀에 성령을 소멸치 말라고 하고 있어요. 성령을 소멸치 말라.
성령을 소멸하면요, 우리의 모든 것들이 헛되게 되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어떻게 드립니까? 영과 진리로 드리는 거예요. 우리의 예배는 영과 진리. 영이 뭡니까? 성령님을. 진리는 진리의 그 자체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보혈에 그 의지하여서 우리는 은혜 보좌 앞으로 나갑니다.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 빠지고 난 후에 아무리 아무리 발버둥쳐 노력한다고 그 예배는 하나님 안 받으세요. 사람 많이 모이면 받을까요? 뭐 건물 웅장하게 하고 여러 가지 막 그냥 파이프 오르간 막 수십억짜리 갖다 대놓고 하면 그 예배를 받으실, 아니, 소용없어요. 다 소용없어요. 성령으로 드리지 않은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가 없어요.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아요. 늘 항상 그러니까 우리는요, 성령의 능력 가운데 거해야 됩니다. 영과 진리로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끼리 분위기 아무리 잡아도요, 하나님 임재 없으면 그건 예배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우리 그건 사람만 모인 거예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돼야 돼요. 그럴 때 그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고, 그 예배 속에 정말 하나님이 은혜가 있고 치유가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 자신의 예배가, 우리 교회의 예배가 이러한 예배로 온전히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